지난 1월 13일 금요일 교육부가 주최하고 한국교육개발원이 주관하는 학교 현장 정책 제안 토론회가 서울 백범김구 기념관 대회의실에서 개최되었습니다. 학교 환경 교육 활성화를 위해 같은 뜻을 가지고 모인 경기, 전남, 강원 등 35명의 청소년들과 교사, 교육행정가, 환경교육 전문가, 연구자 등 이번 정책을 평가하고 보완해줄 전문가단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건강한 지구를 만들기 위한 학생들의 목소리, 바로 학교 현장 정책 제안 토론회입니다. 온오프라인 통합 타운 홀 방식이 적용된 이번 토론회에서는 참여한 학생들의 목소리를 더욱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10여 명의 facilitator가 함께했습니다.
실제로 학생들이 정책을 고민하고 시제품을 만들어서 학생들이 운영까지 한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놀랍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생각에 그치는 게 아니라 행동에 옮기는 청소년들이 늘어난다면 환경 분야 역시 남다르게 발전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일부에서는 청소년들이 facilitator와 함께 팀별로 정책 공유 및 정책 보완을 하였습니다. 학생들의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정책에는 영양 결핍 없는 채식 선택 급식, 친환경 소비문화 조성 프로젝트 등 7가지의 정책이 있었습니다. 2부에서는 전문가와 함께 알쓸문답 시간도 가졌는데요. 환경을 위해 어떻게 무엇을 실천해야 하는지 질문을 통해 스스로 답을 찾아보고 고민을 나누며 실천 의지를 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구 온난화, 말 그대로 지구가 더 뜨거워지는 그런 현상을 막기 위해서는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될 목표가 바로 탄소 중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학교 현장 정책 제안 토론회는 오프라인 5팀, 온라인 2팀이 참여했습니다. 또한 정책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구의 환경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선 다양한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환경 교육이 중요해진 지금, 학생들은 어떤 목소리를 들려줄까요?
실제로 저희는 저희 학교에서 정책을 제안하여 직접 실시하였고, 후에 저희 지역의 중고등학교에도 저희 정책을 제안하려고 합니다.
축산업이 그 온실가스 배출 비율의 18%를 차지해요. 저희가 타고 다니는 차나 비행기 이런 교통수단에서 나오는 온실가스 배출 비율보다 더 높은 수치를 가지고 있어요.
청소년들의 정책 제안 토론회는 지난 가을 사전 활동을 하며 준비하였습니다. 1차 논의에서는 토론회에 대한 취지 공유 및 전문가 강의를 진행하였고, 2차 논의에서는 정책 제안에 참여하였던 지도교사를 섭외하여 온라인 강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참여한 학생들은 지도교사와 함께 팀별로 준비한 각양각색의 아이디어가 정책 제안으로 실현 가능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이번 토론회에서 무엇을 배우고 느꼈을까요?
일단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을 말해주어서 되게 인상적이었고, 저희가 아무래도 주체적으로 만든 정책이다 보니까 완벽하지 않은 부분들이 많았는데 그 부분들을 많이 보완해준 내용들이어서 되게 고마웠고 유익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정책을 준비하는 거에서도 다양한 나의 특성에 따라 다양한 역할을 하듯 나의 특성을 어떻게 환경을 지키기 위해 활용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가면서 나에게 맞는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 실현 가능한 정책을 제안하는 과정에서 생각보다 고려해야 될 점이 많다는 점을 느끼게 되었고, 저희가 제안한 정책 제안 활동이 실현 가능한 방안으로 제시된다는 점에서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학교에서 먼저 실천하기 위해 고민했던 학생들의 목소리, 지구를 위한 작지만 큰 실천이었습니다. 기후위기를 막을 수 있는 마지막 세대. 오늘의 행동으로 내일의 지구를 지켜나아갑니다. 학교 환경 교육에서 그 희망을 발견합니다.
탄소중립 행동하겠습니다.